저희가 오늘 7주년이라서 솔유 몰래 서프라이즈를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웃커플.
서프라이즈!
뭐야?
서프라이즈! <laughs>
뭐야? 꽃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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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야?
장미 7송이.
이거 어디서 났어?
내가 꺾어왔다, 내가.
꽃? 어디서? <laughs> 그럼 나 꺾어야지, 나 꽃인데.
자, 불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축하해.
축하해요. 세게 불어주세요.
어, 뭐야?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축하, 축하.
세게 불어주세요. <laughs> 오!
껐다, 껐다, 껐다. 뭐야? 왜 자꾸 살아나? 됐다.
그러나 <laughs> 아니, 이거 안 꺼지는 초야.
뭐야? 왜 자꾸 살아나? 에? 초가 어떻게 안 꺼져? 왜 안 꺼지는 거야? 원리가 뭐야?
이걸로 뚜껑 덮어야 되는 건데. 야, 망했다, 망했다.
안 돼, 안 돼? 야, 케이크까지 타는 거 아니야? 어머! 와, 어떡해! 야, 불나는 거 아니야? 야, 빨리 꺼봐!
야!
손가락, 손가락.
야!
야, 감동이 다 하나도 없어졌다, 야.
야! 야!
<laughs> 아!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뭐.
물티슈 있어, 물. 아직 불 다 안 꺼졌어.
어머, 야, 다시 살아난다. 야, 이거 불나는 거 아니야?
난리통이네, 아주.
야, 그냥 서프라이즈 해주면 되지. 뭘 또 이렇게까지. 뭐야, 그거 어떻게 준비한 거야?
재밌다고 한 건데 진짜 안 꺼지네. 불날 뻔했다.
아, 난리통이다, 난리통.
웃커플.
뭐야!
자,
<laughs> 누가 꽂히게?
예! <laughs> 오랜만에 꽃 받으니까 어때? 좋아?
우와, 좋아, 이거 어디서 샀어?
꺾어왔지.
아, 빨리 꺾어.
여기 공원에서 꺾어왔어.
오!
카메라 놓고 찍은 거야.
어? 아! <laughs> 저기 있었네. 몰랐네.
찍은 거야, 우리
안녕. 저희 7주년이에요, 여러분.
서프라이즈.
뭐야, 근데 진짜 어디서 샀어? 이거 어디서 샀냐고.
샀다고. 내 선물.
전혀 몰랐어.
자, 선물.
<laughs> 아, 뭘 이렇게.
1주년 선물.
아, 뭘 이렇게 선물까지 해서 고마워, 진짜로. 근데 너무 좋은데?
솔류가 엄청 좋아하는 거 아니야?
뭐 선물까지 준비했어. 아니, 평소에 이벤트도 잘 안 하는 양반이 갑자기 무슨 이벤트를 했어.
1주년 선물.
이게 뭐야?
아니, 솔류가 이거 나랑 같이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너를 위해 산 거야.
너를 위해서 한 거 아니야? <laughs> 나를 위해서 샀다고?
야, 이거 어벤져스.
아니, 나 어벤져스 나발이고.
레고. 이거 얼마나 비싼 건지 알아?
왜 성질을 내?
<laughs>
날 위한 선물 맞아, 이거? 여기까지 딱 좋았는데.
야, 이거 비싼 거야. 나 너 생각해서 이거 사는데 그러면
네 생각해서 싸운 거야? 지금 내 생각해서 싸운 거야?
넌 이게 필요 없다 이거지?
나는 뭐 할 줄 몰라.
에이, 그럼 내가 가져야죠.
이 새끼 이거 그리고 이거 준비한 거지 일부러. 네 갖고 싶은 거 사가지고. 어머머머 어떡해?
아, 저거 묻었나봐.
원리가 뭐야?
이걸로 뚜껑 덮어야 되는 건데. 야, 망했다. 아, 씨.
고생했네. 그래도 너무 고마워 진짜. 정말 고마워. 7주년 축하해.
잠깐만 기다려봐.
아, 어디가? 여러분 저희 7주년이에요. <laughs> 웬일이야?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뭐야?
둘 중에 하나만 고를 수 있다.
뭐야?
이건 엄청 좋거나 아니면 쓰레기다.
<laughs> 오징어 게임이야?
이건 돈 아니면 쓰레기다.
그러니까 <laughs> 다 쓰레기 아니야?
둘 중에 하나만 고를 수 있다.
아, 그러니까 둘 다 쓰레기 아니냐고. 난 널 못 믿겠는데?
그럴 수도 있다.
<laughs> 이거는 뭐 돈 아니면 편지겠지. 이거 편지겠지. 근데 나는 그냥 마음 받을래. 편지.
그럼 이거 갖다 버린다.
그래, 그거 버려. 이거 왠지 쓰레기.
갖다 버린다.
버려야 돼 꼭?
둘 중에 하나는 쓰레기일 수도 있다.
아, 쓰레기. <laughs> 그러면 편지 받고 쓰레기 버릴래.
이거 버려? 알았어. 갖다 버릴게.
와, 뭐야? 와, 돈이다! 돈이다! 그건 뭐야, 진짜 쓰레기야?
자, 그러면 이거는 갖다 버리겠습니다.
뭔데, 뭔데? 뭐야?
이거는 짜자잔 짜자잔
오, 뭐야? 어? 어? 아, 니마이?
짜자잔
아, 니, 아야. 아니, 거짓말하지 마!
짜자잔 갖다 버린다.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갖다 버린다.
아니, 진짜로?
너 이거 골랐다.
아니, 아, 진짜?
나 이거 버린다.
진짜로?
너가 프라다 갖고 싶다며. <laughs>
아, 진짜 나오면 어떡해. 그거 진짜 사면 어떡해. 진짜로?
어. <laughs> 왜 울어? 왜 울어?
아니, 진짜 사면 어떡해.
왜?
아, 진짜 사왔어? 언제 사왔어?
마음에 들어?
아, 이거 비싸잖아.
아, 왜 울고 그래?
아니, 진짜 사면 어떡해. 아, 진짜. 아, 진짜 사면 어떡해. 뭐야.
명품백 한 개도 없잖아. 하나 샀어, 선물로.
아, 진짜.
왜 울어?
아니, 진짜 사면 어떡해. 아, 이거 비쌀 텐데, 진짜. 짝퉁이야?
아니야. 뭘 짝퉁이야. 야, 이 새끼야, 이거 얼마짜리인데 짝퉁이야.
이거 평소에 나 못 들 줄 알았지. 안 사지, 나는.
그러니까 내가 산 거지.
아, 어떻게 들어, 이거를.
이 나이 먹고 명품백 하나 정도는 있어도 되잖아. 왜 울고 그래?
아, 진짜 왜 그랬어, 진짜로.
7년 동안 만나면서 내가 선물을 해준 것도 별로 없지.
아, 어떡해. 아, 이거 어떻게 매. 진짜. 아, 이거 어떻게 매요.
<laughs> 뭐 잘 매네. 바로 잘 매네.
아니 진짜 <laughs> 내 인생에 명품백이 생기다니.
<laughs>
어떡해. 아, 나 진짜 못 갈 줄 알았는데. 나 아까워서 못 샀어.
아, 왜 울어?
이걸 왜?
근데 이거 너가 버리라 그래서 버릴 거야. <laughs> 너 어차피 이거 10만 원 고른 거잖아.
아, 미안해. 무슨 쓰레기 봉투에다 넣어놔 이 명품백을.
근데 너 근데 미안하지만 이거 골랐잖아.
아,
그래. 이거 반품할 거야. <laughs>
어떡해.
이거는 다시 가져갈게 그러면.
아, 이걸 넣어줘 여기.
다시 고르. <laughs> 안 돼.
뭐야, 고마워.
<laughs>
어떻게 메고 다녀.
잘 메고 다니네. <laughs> 벌써 잘 메고 다니네. 나 준비한 거 없어?
아, 선물 준비한 거 있긴 있는데 그냥 의미 있는 것.
뭐 이렇게 많이 준비했어? 작은 거부터 차례대로 까야겠다. 뭐지 또?
아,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은 너의 똥냄새도 사랑하겠다 이런 의미에서 그런 의미를 담아가지고 내가 어제 밤새 열심히 포장했어.
야! 기념일에 누가 똥을 줘? 이건 뭐지? 준비해봐.
아니, 나 이거 다, 나 가져가면 안 돼. 나 너무 선물 다시, 내가 다시 준비할게.
왜? 안 돼. 안 돼. <laughs> 평소에 너가 나를 얼마나 생각하는지 다 나오는 거야.
야, 나만 너무 이상해지는 것 같아.
야, 욕 나온다, 욕 나와. <laughs> 욕이 나온다, 욕이 나와.
이거는
뭘 의미를 자꾸 붙이려 그래. <laughs> 뭘 이런 의미야.
우리가 그 틀니를 낄 때까지 공연해고 하면서 양아치 털면서 살자. 재밌게 살자.
네 입에 똥 는다. 네 입에 똥 는다. 자, 세 번째.
짜자잔! 아, 이거는 나이 먹으면 머리가 빠질 거잖아.
민대머리 가발이요. <laughs> 야!
<laughs> 아, 뭐야 이거.
자, 마지막 선물. 이거 뭐죠?
방구방구.
방구방석이요?
다시 준비할게. 아, 나 은행 갔다 올게. 나 돈 뽑아올게.
아니야, 아니야. 원래 난 이런 선물이 좋아. 개그맨스럽게. 아무튼 선물 똥이랑 아가리, 아가리 똥에 민대머리, <laughs> 방구방석. 지저분하고 더럽고 아주 추악한 <laughs> 이 추악한 선물 4종 세트.
아.
우리 또 7주년 기념으로 이 4종 세트 제가 소중히 간직하면서 바로 당근 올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미안해, 정말. 너 뭐 갖고 싶은 거 있어?
없어. 나 갖고 싶은 거 여기 있잖아. 얘. <laughs> 나 갖고 싶은 거 내가 샀어.
진짜 나 내가 뭐가 돼? 짝퉁이지 이거?
야, 이 새끼 나 얼마 주고 샀지 이거를. 월급을 다 때려 부어가지고 샀는데.
너 짝퉁 들고 다니면서.
아, 조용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나는 찐 들고 너 짝퉁 들고?
아무도 몰라. 씨. 조용히 해. 나는 짝퉁 들어도 여자친구는 어떻게 짝퉁을 사주니. 그러면은 우리 선물 받은 거 뽐내면서 마무리 지을까?
아. <laughs>
선물 받은 거 우리 뽐내면서.
우와, 야 진짜 너 진짜 리얼하다. 고맙습니다.
아유, 또 물질했네. 선물 더럽게 고맙다.